아, 제가, 어, 제가 혼자 촬영하기 너무 힘들어서 어, 우리 몽골 친구 에리테한테 부탁했습니다. 촬영 좀 도와달라고. 에리테 씨 인사 한번 해주세요.
Сайн байцгаана уу?
이 친구는 어, 몽골말도 잘하고 한국말도 잘해요. 어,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동생인데요.
오늘 이렇게
특별히 부탁을 해서 촬영하게 됐습니다.
지금
집 뒤에 있는
전망대
올라가려고 지금 등산하고 있습니다. 이 전망대에 올라가면 울란바토르 시내를 한눈에 다 볼 수 있습니다. 울란바토르에서 제일 높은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가 어, 자이승 승전탑인데요. 옛날 전쟁 때 소련하고 몽골군이 합작해서 중국군을 물리쳐가지고 기념으로 만든 승전탑입니다. 여기가 승전탑. 오늘은 날씨가 봄 날씨처럼 너무너무 따뜻해서인지 어, 그래도 낮인데도 사람들이 좀 이렇게 올라와 있네요. 음. 제가 자이승 전망대 왔는데 여기 몽골 친구들이 있어서 한국 친구들한테 인사 한번 해달라고 했습니다. 자, 샌베노 서동수 미트쿠?
Сайн байна уу? Аа, мэдэхгүй сурч байгаа.
아, 데모. 아, 한국말로 조금 조금 안녕 이런 건 할 수 있대요.
Хай. 안녕.
만나서 반가워요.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반가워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바이시테.
안녕. баяртай.
어때요? 그림으로만 보는 울란바토르 시내. 어, 제가 지금 여기서 촬영하는 곳은 어, 자이순 전망대, 울란바토르에서 제일 높은 전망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이, 저기 연기 나오는 두 개의 굴뚝 보이시죠? 저기가 어, 화력발전소입니다. 어, 울란바토르는 중앙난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온수며 난방이며 모든 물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들 중간에 있는 저기 강 보이죠? 이게 톨강이라고 합니다. 톨강. 어, 이거를 식수용으로도 사용을 하고 있어요. 한국에 말하면 한강, 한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울란바토르 한강, 톨강입니다. 톨강. 어, 울란바토르는 어, 몽골 인구의 한 육십 퍼센트가 여기에서 생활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어, 지금 이쪽은 어, 한참 공사를, 아파트를 지금 많이 올리고 있어요. 지금 우리나라 한 구십 년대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에르테씨, 이 탱크 기념비 같은데 이 기념비에 대해서 설명 한번 해주실래요?
네. 아, 여기 기념비는 어, 모스크바에서 베를린까지 세계 이 차 대전 때 간 탱크고 천구백육십팔 년도에 이제 여기 그 몽골 사람들의 기, 기부금으로 만들어진 탱크입니다.
예, 설명 고맙습니다. 아, 기념비네요. 이 탱크 몽골 사람들로 기념, 여기 모금으로 만든 기념비. 자, 에르테씨, 이, 이건 기-, 이것도 뭐 이런 기념비 같은데요. 이 기념비에 대해서 한번 설명 한번 해주실래요?
А энэ хөшөө нь болохоор нөгөө зөвлөлтийн дайчдыг дэлхийн хоёр дугаар дайнд ялсныг дурсгалсан тийм хөшөө байгаа.
아, 이 기념비는 어, 소련 군대 전쟁했을 때 와가지고 소련 군대 군인들 기념비라고 지금 설명하고 있네요. 자, 에르테시 오늘도 도서스 빨다.
Баярлалаа.
자, 자, 파이스테.
Дараа уулзъя. <laughs> Баяртай.
자, 빨다. 자, 오늘 이렇게 몽골에 있는 제 동생 같은 친구가 저 영상에 같이 이렇게 협조해줘서 오늘은 좀 편안한 영상을 찍은 것 같습니다. 어, 다음 영상은 어, 몽골의 투자 법인을 만드는 법, 투자 비자를 만드는 법, 몽골의 투자 관련해서 여러분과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